네, 2014년 1월 25일 오전 현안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누리당 홍문종 사무총장께서 자당의 의원 출판기념회에 참석, 대선에서 졌다면 나라 망할 뻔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국정원을 이용할 생각이 전혀 없었다고 항변하신 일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 이번 6.4 지방선거가 불법 선거의 완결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심각한 우려가 있습니다. 실제 홍문종 사무총장은 지방선거 대비 박근혜 대통령 시계를 적절히 잘 쓰라고까지 하신 분입니다. 또한 자당 내에서는 새누리당 김문수 지사의 박근혜 대통령 지난 1년간 허송세월했다라는 지적에 대해서 본인 이야기로 치부하는 등 당내의 비판적 시각에 대해서는 재갈을 물리는 행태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당 사무총장이신지 박근혜 대통령 홍위병이신지 구분이 되지 않는 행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홍문종 사무총장께서는 지금 박근혜 대통령 이야기만 나오면 어디선가 나타나는 홍반장이 되셨습니다. 국민은 국민의 삶에 무슨 일이 생기면 나타나는 집권 여당의 사무총장이시기를 바란다는 걸 알아주시기 바랍니다.